<clears throat> 자, 하드 루시드 가보도록 합시다. 오늘 템 제발 떠줘라 진심. 딴딴 딴딴 가보자 가보자. 맞아, 노블 썼나? 아, 썼네 썼네. 갑자 가자. Let's go let's go. 뜬뜬.
어, 붕어빵.
익스 그린 블루 다 먹었지.
아, spec up 확실히 됐네.
다 했네 다 했네.
<laughs> 와, 수공 장난 아니네.
가보자.
습니다. 몽구님 시작하면, 시작하면 왼쪽에 fountain 깔아주세요.
네.
네.
Let's go.
화이팅, 화이팅.
어,
제발 템 좋은 거 뜨게 해주세요.
펩시님 성반 대주시고.
십이억 데일템 세트 얼마 해주냐고요? 키네시스?
화이팅, 화이팅. 평소처럼 하면 깹니다.
어...
일, 삼 들어갈게요.
오케이. Bind 걸고, 프레이 켜주세요.
플레이 들어왔나요?
일 썼어요.
큰...
칼.
아, 뭔데 이거? 아, 썸머 썼는데 아, 왜 bind 아니야 이거?
자모,
뭐지? Bind 풀린 거네? 실한가?
칼날.
아, 근데 십이억 데일템 세트?
나이스.
어이씨, 작은 거 못 봤네. 어.
딴딴딴딴딴딴.
잠몹, 잠몹 조심.
얼마 해야 되지?
자모,
뭔가 해주기도 미안한 건데.
Fountain 깔려있죠? 이거 사람들 때문에 안 보인다. <laughs>
Fountain, 뭐야, 안 깔려있는 건가? 아까 썼는, 아, 깔려있어요. 나팔 바로 앞에 깔려있어요.
아, 나팔이. 아, 너무 왼쪽에 있고.
네.
루시드 왼쪽에 깔아주세요. 다음.
아, 네, 알겠습니다.
자모,
와, 잠시만.
오. 어, 해도 까였어?
와, 나 해도 있나? 아, 해도 안, 아!
깔았어요.
와, 죽을 뻔. 와, 해도 보다가 해도 까질 뻔했네.
네.
와, 버섯돌이 제발요.
잠몹.
죽을 뻔. 잠깐만, 나 일단 이거 루시드 좀 하고요.
폭탄 가운데로.
포단.
와, 죽을 뻔했어. 딴딴딴.
어, fountain 없으면 죽었다, 이거.
<laughs>
<laughs> 아, 텔포.
소환수가 안 나.
아, 나 왜 왼쪽에 어그로 왜 일 등이 안
소환수가 왜 안 나오지?
패턴 좋다.
돼?
개꿀! <laughs>
<laughs>
아, 이러면 몽벨 안,
어, 말하자마자 나오네.
어, 어, 오른쪽, 오른쪽.
<laughs> 말하자마자 나오네.
오른쪽, 오른쪽.
아, 이,
와, 선수, 와. 맞을 뻔.
전부 아잉 누나 아니라서 몽벨 안 뜨겠다.
<laughs>
어떤,
깨기 전에, 깨기 전에. 아니요.
칼날.
칼날.
아, 읽는 노답.
어이구, 갈 뻔.
어, 왼쪽으로 넘어가야 fountain을, 받, fountain을 받을 수 있는데.
잠목 조심, 잠목. 오케이, 오케이.
잠목, 잠목.
우와, 잠만.
Fountain 한번 더 깔게요.
잠목, 잠목. 확인.
와, 그래픽 끌까? 아니다.
왼쪽으로 붙을게요.
그래픽 풀로 해야지.
잡목.
예.
법행님 오른쪽 갇혔다. 오른쪽 잠목 잡아주세요. 나이스.
네.
라, 나비 한번 볼게요.
나비, 나, 네.
아, 씨.
오! 오! 어.
와, 죽을 뻔.
잡목.
아니, 골렘 자식이 찍어서 풀렸어.
<laughs>
저 극딜 쿨 돌았는데 써도 될까요?
아니, 인피가 없었네? 실화냐?
저 프레이 십오.
아, 지금 bind 들어갈 텐데. Bind 내가 아까 말을 안 했구나. Bind 지금 들어가요.
지금 bind 들어가 있다고?
칼.
칼날.
Bind 넣었어요.
Bind
프레이 십일 초.
bind 들어가 있는 모션이라고?
이십육 분 오십오 초.
아, 맞네. 들어가 있네. 으, 알렉! 와, 제발요.
프레이 켰어요.
칼날.
칼 조심.
칼날.
와씨. 끝까지 딜 못 넣었다.
아, 잠복! 와, 씨.
어이구, 잡목.
어서.
튕겼다.
와, 일로 깔리네?
우와.
큰일 났네, 큰일 났어.
내 해도 빠졌나? 아, 살아있고. 와, 대박. 지금 두 줄 남았는데 아직 해도 살아있고.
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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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잠시만.
와, 씨.
잠몹, 잠몹.
아, 이런 말 하면 안 돼.
아, 머리 위에 깔렸어.
와, 해도 바로 빠졌지, 이거. 아.
나팔 한번 볼까요? 아직.
아, 나, 나팔 제가 볼게요.
아, 네, 알겠. 어, 쉘 받으러.
폭탄 가운데로.
해도 프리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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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 뻔. 네, 해도.
아싸, 해도 받았고, Good. 어, 녹화 눌렸냐고요? 네, 눌렀어요. 아, 진짜 저번 주가 못 눌려가지고 진짜
나이스, 빠르다.
아, 어이구, 잠목 조심.
영상 업로드 못하고 개슬프잖아. 아, 아. 어, 눌렀지.
Fountain 깔았어요, 왼쪽에.
확인.
네.
딴딴딴.
소환수.
선수.
소환수. 제발 왼쪽이라.
어디야?
아, 왼쪽, 왼쪽, 왼쪽.
어, 어떡하지?
아씨, 넘어가지고.
우와. 아, 뭔데? 왜 죽는데?
아, 야, 페퍼!
아, 순간이동
야, 이.
<laughs>
실화냐?
오, 무적기 써서 살았다. 아하.
아니, 이건 아니지.
아, 세상 억울하다.
아, 뭔가 무적기 쓰고 싶더라.
제로구랄.
네, 나비 한번
아, 진짜 이게 너무 싫.
어, 잠목.
풀어주세요.
아, 십 데카로 클리어할 수 있었는데 이건 아니지.
오른쪽에 잠목이 좀 많아요.
네.
아, 네, 알겠.
제가 풀게요, 나비.
개슬프다.
어, 잠목 조심.
우와, 뭔데? 피. 피 뭔데?
오호, 오호.
피 뭔데? 와, 치워주고.
잠몹 삭제.
오케이, 나이스.
어, 버섯 조심.
어, 잠목 조심.
잠목.
잠몹 조심.
와, 나 죽. 아씨.
와, 일로 텔포 당하네.
아, 개슬프다 이거.
어, 갈 뻔.
잠목.
가만히 있었으면 살았는데.
일 패 빠, 빠르게 넘겨야 되는데.
극딜이 쿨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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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잠몹.
어이구.
어, 갇혔다. <laughs> 소환수, 소환수.
소환수, 소환수. 어디고?
선수 나오기 전에 clear
끝났죠?
오른쪽, 오른쪽.
good.
끝, 끝났음, 끝났음, 끝났음.
아싸,
어, 나이스, 나이스.
어, 나이스.
인피고.
프레이 삼십 초예요.
네.
이거 bind 있는 분 이 페 시작하면 바로 걸어주세요.
가보자. 어, 눈부셔.
칼날.
칼날.
어, 뭐야, 칼날.
어, 죽겠다.
해주고.
어, 이십사 분 칠 초 확인.
아, 일 페 때 이 데카 깎인 거 너무 슬픈데.
뭐, 펩시는 왜 죽으시노? 아, 나 웨폰 안 갈았겠다. 잠깐만요.
어, 어디 가노?
아, 뭔데?
<laughs>
또 내려가면 어쩌노?
지하로 내려가네, 와.
아, 나 듀블인데.
뭔데, 아. 뭐야, 바닥 끝까지 내려가네.
Fountain 가운데 있어요.
네, fountain 가운데.
아, 라서피 딜 못 박혔네.
내려와 주세요, 제발, 선생님. 아, 아, 씨.
소환수, 소환수.
소환수.
선수. 여기서 칼날 쓰진 않겠지?
폭탄.
폭탄 왼쪽 와서 가면.
폭탄 이거 알아서 살아야 돼요.
왼쪽은 쉘 드렸어요.
이렇게 한번 더.
프레이온.
헬로 바뀌었구나.
다음, 다음 bind까지 기다릴게요.
네. 강공, 레이저.
레이저인가?
레이저.
오! 아, 개꿀? 딱 변신 타이밍 개꿀. <laughs>
제발. 아, 나 반핀데?
야, fountain 뭐 깨줘!
나이스.
야! <laughs> 아씨.
<laughs>
<coughs>
다음 bind 이십이 분 십오 초에 걸게요. 아, 이십이 분 이십 초에 걸어도 되겠다.
어딨어? 와, 소스 까니까 하나도 안 보이네.
아, 혹시 모르니까 이거 다음, 다음 bind 제가 걸게요.
소환수.
다음 bind.
네.
선수네.
칼날.
야!
칼날, 변신. 어, 이쪽으로.
아, 뭐야, 아.
개꿀.
썸바 괜히 썼다.
칼날.
칼날!
칼날.
으아, 날라오지마.
나비 한번 불어주실 분?
네, 제가 볼게요.
너무 멀다.
어, 불고 계시네.
십 초 후에 bind 걸게요.
어디 갔어? 몸박이겠지?
강공.
몸박 조심.
몸박 조심.
둔둔둔둔둔둔둔둔.
아, 나오면 제가 bind 걸게요.
네.
어디 갔노? Bind 걸었어요. 이십이 분 이 초.
네.
프레이 켜주세요. 나이스.
거라.
네, 켰어요.
어디가, 어디가?
아, 라서피 안 닿잖아.
제발,
어, 또 잘 깐다.
아,
가만히 있어,
제발 다 던져.
강공.
가만히 있어. 야이!
못 폈네.
아씨.
아.
레이저.
아, 이 극딜이 참 신기하네요.
음. 아! 조졌다. 아! 아니, 바닥에 끝까지 내려가면 어떡해.
어!
Fountain 하나 다시 깔게요.
아, 나 바닥에 내려갔네.
네.
네, 좋아요.
소환수.
소환수?
선수.
이건 아니지.
불안한데? 칼날 쓸 것 같은데? 어, 이럴 줄 알았어?
<laughs>
칼날이다.
어요요요, 오.
개슬프다.
아, 쉘.
나이스.
뭐야, 또 왔어. <laughs> 이거 막아지.
아, 아. 에테폼. <laughs>
칼날.
쉘 지속. 아, 됐다.
칼,
칼날.
칼날.
와, 칼라 모션 안 보여. 우와씨. 아, 위텔. 못 피하네.
이십 분 십 초 bind예요. 이십 분 십이 초.
칼,
칼날.
또 칼날.
오반데?
소환수.
소환수.
소환수. 오!
칼날 나오는 것 같은데? 아닌가?
흠흠흠.
오, 나 죽을 뻔했어. 사, 살았다.
인피 따라.
중간에 fountain이요.
안 뜨고요.
네.
오케이.
칼날.
오! 좋아.
좀 매는 거 점프로. 와, 뭔데?
아야.
좀 매는 거에 왜 죽는데? 실화냐? 점프로
어, 이거 끝나면
강공.
피하고 하려 했는데 위에 거 맞았네.
bind.
몸박.
어!
아, 이런.
끝나고 바로 bind예요.
아, 너무 많이 죽는데 인피에서.
네, 끝나고 bind 가능이에요.
저 프레이는 오십 초예요.
오케이.
칼날.
뭐, 어디서 칼날이야?
아, 뭐야.
Bind 걸렸어요. 십구 분 오십삼 초.
네.
아, 올라가지 마.
아, 제발. 아, 또 안 맞네. 아, 아씨, 개슬프다.
강공.
강공.
강공. 레이저다, 이거.
레이저. 우와, 피해.
칼날, 칼날!
소환수.
소환수.
소환수 일 패 때는 안 나오더만 이 패 때 너무 많이 나오네.
<laughs>
이거 제가 나베 한번 볼게요.
아, 싸, 인피 떴다.
어?
왼쪽 오신 폭탄 드려요. 어, 쉘 드려요. 아이고.
아이씨.
<laughs> 점프하다 죽어.
<laughs> 역시 더 죽으셨어. 어, 칼날, 칼날.
칼날, 칼날, 칼날!
점프 피해주고.
가운데. 같이 맞아야 돼요.
같이 맞을게요.
칼날, 칼날.
나 죽겠는데?
칼날 조심. 어, 폭탄 뭐야? 왜 계속 나와?
아,
와, 이씨. 칼날 때문에 폭탄 혼자 맞았다.
아, 개슬프다 진짜.
<laughs>
칼날.
칼.
칼날, 칼날.
너무 많이 죽었는데? 아씨.
어, 아, 잘못 눌러서 일어났어.
아, 칼하니.
아, 씨. 안 일어나도 되는 거였는데.
중간에 fountain이요.
칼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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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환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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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전하게 여기 있죠.
Pray on이에요.
네. 와, 잠시.
야.
칼날 조심. 어, 씨. 아, 이거 소환수였구나.
와, 이, 이건 어쩔 수 없었어요.
오, 칼날 피해주고.
<laughs>
아, 업을 한 번만 주세요.
네.
가운데서.
가운데 오십. 강공.
몸박.
몸박 같은데? 아, 레이저네?
뭐야, 레이저네?
또 레이저?
나 죽는다.
오, 나 죽어, 나 죽어.
나이스 피했고.
아, fountain 개꿀?
<laughs>
십칠 분 오십 초 방금 발판 깨진 것 같은데? 가운데. 폭탄, 폭탄!
중간에 오시면 쉘 드릴게요.
폭탄, 폭탄.
칼날!
칼날 조심. 소환수.
어, 이거 bind 되는데, 지금.
키티, 키티.
소환, 소환수 끝나고 bind.
제발 이거 발판 떨어지지 마라 제발.
네, 소환수 보고 갈게요. 저도 프레이 있어요.
칼날.
칼날.
어, 칼날 안 보인다.
오, 칼날 안 보여? <laughs>
뭐 칼날 맞았는데 살았네.
어, 뭐야, 레이저.
바로 bind 가요.
아, 강공. 와, 몸박이다.
아, 몸박이네?
와, 나 이거 극, 극, 극딜 도핑 다 했는데, 씨.
<laughs>
Bind, 나오면 bind 해주세요. 나이스. 십칠 분, 십칠 분 이 초. 프레이 나이스.
죽어라.
어, 나이스. 얌전하다.
와, 드디어 다 꼽았다, 씨.
<laughs>
드디어 라스피 딜 다 들어간 것 같은데.
나이스, 나이스. 순탄하네.
이 타임, 이 타이밍 칼날을 한번 쓸 것 같은 예감이. <laughs>
십육 분 삼십오 초 발 맞았어요.
어, 나, 뭐야, 나비를 보네.
나비네.
아,
쉘 없지.
<laughs> 위로 올라오세요. <laughs>
알아서 사세요.
아, 쉬운 거, 쉬운 거, 쉬운 거예요, 쉬운 거. 오른쪽 살짝 살짝 움직이시면 다 피할 수 있어요, 이거.
피해본다. 끝났나?
제발.
나이스.
맞지마. 어, 나이스.
메이스.
느린 거라 피했네.
오른쪽이 아니었구나, 왼쪽이었구나.
쉘 드릴게요.
폭탄, 폭탄.
죽어라.
강공.
아, 레이저인가?
야, 극딜 썼는데 강공을.
레이저.
레이저, 레이저.
폭탄 있는 것 같은데, 방금?
네, 있어요.
잘못 봤나?
네, 폭탄, 쉘, 쉘도 들어갔을 거예요.
오케이.
탄 한 번 더.
뭐야.
음,
이건 쉘 안 들어갔어요.
이건 같이 맞아야 돼요. 이건 같이 맞아야 돼요. 가운데 있을게요.
칼날.
감사합니다.
피해주고
어, 뭐야. 어이, 싫어.
오, 왜 이렇게 아파, 이거. Fountain, fountain.
네, fountain 아직 지금 안 깔려있어요. <laughs>
오케이.
칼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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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my god.
우와, 피해주고.
소환수.
소환수. 버프 정비해야겠다.
극딜 쿨 돌았어요.
저 프레이 오십구 초.
어, 지금 bind 들어가요.
어, 근데 강공.
강공이다. 아,
아, 제발. 와, 다행이다.
몸박, 몸박.
와, 몸박 맞을 뻔.
아, 이 타이밍에 못 박이면 안 되는데?
몸박 끝나고 바로 bind 부탁드릴게요.
아, 제가 할게요, bind.
나비 아직 불면 안 되겠지?
Bind 걸었어요. 십사 분 오십 초.
나이스, 딜 잘 들어간다.
죽어라. 아, 잠깐만.
칼날.
칼. 어이구.
어, 발판, 어이구.
와, 씨. 제발 피해주고.
어이구. 나비 한번 볼게요.
나비 한번 불어주세요.
네.
아,
아이씨.
까비,
아이고, 불기 전에.
나비 보는 타이밍 지렸다.
까비, 까비.
아, 이러면 발판 초기화죠. 나비 보면.
오, 빠르네.
그건 잘
어, 보였죠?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모르겠는데.
썸 봤어야지.
아까 발판 시간 제시길래.
둔둔.
발판, 발판 아까, 제가 정확하게 본 건 아닌데 십칠 분 오십 초였거든요.
네네. 아마 이거 하면 다시 초기화할 거예요.
그 후에 못 박아가지고.
중간에 파인팅 다시 깔았어.
확인. 어머님 잘하시네.
<laughs>
오, 썸브 딜 다 들어가서 순간 일 등.
데카 다들 넉넉하죠?
예, 저는 넉넉해요.
아, 데카팔입니다. <laughs>
레이저.
레이저.
오,
야야야.
오늘 안정적인데.
어, 뭐야. 갈 뻔했다. 와, 씨.
너 갈 뻔했네. 와.
저 pray on이요. 극딜까지 아끼, 삼 패까지 아낄게요.
나, 아, 한 개 남았구나.
칼날?
한 줄
아, 한 개 남았네?
어, 진짜.
남았고.
네.
빠른데?
개빠르네.
소환수.
완수,
어, 스탠스 여기서 빠지는 것 같아. 어.
폭탄.
와, 다 여기서 칼날 쓰면 나
어, 자.
폭탄, 오른쪽, 오른쪽 분들 쉘 쓰면 돼.
죽어야 되는데 무적이 없어서.
저 폭탄 없어요.
어, 아래쪽에서 쉘 썼어요.
아,
칼,
어, 방금, 발판, 발판 보신 분?
칼날, 칼날.
칼.
오, 오, 야, 임마.
피해주고 칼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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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오.
<laughs> 강공.
문박.
아, 뭔, 뭔, 개삘인데?
몸박.
오.
홀자. <laughs>
오, 오.
여기가 제일 편한 것 같아요.
아, 못 봤으면 죽었다.
몸박.
나비 한번 볼게요.
예.
이거 극딜 좀 아껴야 됩니다,
칼날,
칼.
이제.
칼날. 일단 평딜로만 일단 하죠.
아, 일단 평딜로만.
소환수.
소환수? 아, 그렇네.
여기 소환수를 못 보겠지?
아, 시드링 바꿔야겠다.
음.
시드링 바꿔줄게요.
네, 일격필살 끼시고요.
강공.
있으신, 이, 있, 있으신 분 다 끼시고.
아, 잠시만. 아, 시대를 바꿀래 했는데.
레이저.
펩신이 혹시, 혹시 발판 보셨습니까?
안돼, 죽기 싫어. 나이스.
네, 중간에 fountain 갈게요.
오케이. 아이고, 해독 가였다. 지금 bind 됩니다.
패신이 조용한.
Bind 됩니다.
칼.
칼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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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칼 갔어요, 율적이님.
오, 씨.
오, 안 본 사이에 헤비해졌는데.
막줄이에요.
저 스택 그만.
아이.
으아, 잠만 잠만. 와, 맞을 뻔. 으아, 피해주고. 해도 안 빠졌지. 구 완벽하게 피했네.
링 좀 바꿔 끼고, 저 스택, 스택 다 쌓았어요.
구.
아, 쉘 중간에서 받을게요.
아르카나 가니까 어때요?
<coughs>
어, 소환수.
원킬 떠요, 몹 애들.
소환수! 가운데 발판 봐야 되는데, 이거.
이제 웨폰으로 바꿔 껴주고. 너무 세요.
나비 한번 볼게요.
깨졌다. 발판 깨진 거 아니에요?
방금 깨졌어요.
방금 발판 깨졌는데 지금 있는 곳.
그러면,
십일 분 십 초인 것 같은데. 그러면은 이거 일 분 안에 까면 들어가면 돼요.
칼날.
아, 나 피가 왜 안 차?
어, 잠깐만. 나 스택 날렸다. <laughs> 잠깐만요. 스택 좀 다시 쌓고.
네, 그러면 강공,
항공.
네.
레이저.
나 왜 죽었지?
또 레이저야? 이백이십오인데 왜 이백삼십에 어디서 어디 있는데요? 그 아마 서리 구름 걔네들은 이백이십오 근처 아닌가?
네.
아닌가? 걔네도 이백삼십인가?
스택 좀 쌓고 있겠습니다.
서리 구름? 그러니까 아르카나 마을에서 바로 오른쪽에 있는 애들.
이거 바로 들어갈 거예요? 아니면 다음 판 발 때 들어갈 거예요?
다음 발판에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다음 발판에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네네.
저 스택 때문에.
온박.
최소가 이백삼십? 아 그래?
그럼 뭐 천천히 살아날게요.
오케이. <clears throat>
그렇구나. 맞다.
그럼 딜 중지할까요?
아케인포스는요?
아니면 좀 더 칠까요?
소환수. 일단은 조금 더 쳐야 돼요.
네.
이거 나비 한번 물어야겠다. 소환수 끝나고.
나비 물까요 지금?
네, 지금 부셔야 돼요. 한번.
원로학가온님 추천 감사합니다.
알았어요.
저 스택 다 됐어요.
아 추천 good, good, very good. 사백삼십이면 아케인 호봉 못 받을
그럼 다음 판 발 때 바로
네, 다음 발판, 발판 보이면 바로 갈,
텐데.
쉘 드릴게요.
가면 될 것 같아요.
일단 그냥 사냥 아르카나에서 하지 말고
한
어.
추치에서 하다가 심볼 좀
율적이님 추천
칼날 쓸 것 같아요.
모아지면
이제 딜 살짝 살짝 중지해야 돼요.
감사합니다.
그때 아르카나 가서 해야 될 듯.
네.
추천 good, good 감사해요.
발판 보고 가면 되겠다.
그러니까 백삼십 더 해야 되니까.
네, 발판 보고 이제 바로 가면 돼요.
어, 칼 조심.
와, 나 죽었으면 이거.
아 잠깐, 복구 받았냐고? 아 저 채팅 보다가 내 해도 빠졌네.
강공.
실한가? 복구 못 받았지.
레이저. 지금 아마 fountain 없을 거예요.
발판 깨진 거 아니에요?
아 떨어져. 아 제발. 저 복구 못 받았어요.
어, 마, 맞는 것 같은데?
아씨 왜 떨어져.
이 잠옷 생겼잖아요 여기.
일단 여기 fountain 하나 깔아놓을게요.
네, 발판 깨졌어요.
아 물약봉이 풀렸고.
그럼 들어갈까요?
네, 들어갑시다.
들어갈까요?
예.
그래서 가자. 갑시다. 간다. 제발 템 좋은 것 떠라.
지임이 깔아주시고, 프레이 켜주세요.
네, 좋습니다.
제발 가자.
네, 그거 안 해준대요. 개빡. 잡았다.
야, 빠르다, 빠르다.
아, 잘 잡네.
그리고 잡았지? 한 줄, 두 줄.
빨라, 빨라.
제발 아이템, 제발 아이템 주라, 아이템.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나이스, 나이스.
확실.
패 좀 뜰게요.
제발 아이템 주라.
패축, 제가 깔까요, 모델님?
확인.
<clears throat>
심 드렸어요.
일단 한, 일단 심
잠깐만, 나 한 대, 한 대
저
받고,
쳐주고.
드랍 낄게요.
와, lag, lag 뭔데?
드랍 있어요?
드랍,
에키네스 풀어주고.
저도 드랍 있긴 한데 일단 그냥 하고, 저 뭐야.
패쭈
드랍템 어디 갔니? 아, 여기.
패쭈 off 완료.
한 대만 칠게요, 그냥.
제발 소조 아이템.
<laughs>
제가 깔까요, 그러면?
저도 한 대만 칠게요.
제발 소조 아이템.
어, 잠깐만. 소환수 치지 마, 이 자식아.
패축 다 꺼주시고요.
아, 저 때문에 썬콜 했다.
네, 껐습니다.
썬콜 진짜 안 좋은데. 지금 렙 몇인데요?
그리고 먹는 것만 제가 먹을게요. 깨주세요.
아, 아 뭔가 미안한데.
패축, 패축 끄고.
뜬...
아, 진짜 몽벨 각.
몽벨각?
<laughs>
<laughs> 아, 익눈.
아, 제발.
아, 단, 단검각.
제발 템.
<laughs> 네.
깰게요.
제발 템.
가자. 뭐
어?
어, 껐는데?
나냐, 뭐 나냐?
떴다고? 나, 난 안 보이는데.
아닌가? 기분 탓이었네.
안
뭐 나왔어.
아, 떴다.
뜬 것 같은데.
일단 드세요.
아.
일, 일단 드세요.
아, 이렇게 된 거 소조 노린다.
제발.
소조 제발.
아.
소조 뜨나?
없죠.
아,
소조도 안 뜬 것 같은데.
소조만, 소조만.
<laughs> 없어.
결정석 먹어주고.
<laughs> 아이씨. 아무것도 없어.
소조도 안 뜬, 어! 떴다 떴다. 소조 한 개.
까비, 까비.
한 개 끝인가?
아, 아잉 아니라서 그래, 아잉 아니라서.
소조 한 개.
<laughs>
아, 다, 다음 주까지 아니면
아, 개슬프다. 소조 한 개 먹었네.
어이, 또 안 떴네, 이거. 하.
너무 슬프다.
아니. 아.
혹시나 루시드 로이드 본데 없죠?
문제구만.
아, 소조 한 개. 장비템
노말이,
아깝다, 정말.
없어.
노말이랑 다른 게 없어요.
수혜큐 좀 더 준 거. <laughs>
개슬프다.
<laughs>
개슬프다.
와, 소주도 안 나왔네.
아, 전, 전 소주 둘.
저도 소주 두 개.
이렇게 하드 루시드 끝. 오늘도 안 뜨네 아이템. 언제 먹어보지? 바이.